최근에는 월요일마다 친구와 다큐 에세이를 배우러 동네 희망통장 내 희망정류소를 찾아갔다. 선생님의 자세한 설명으로 새로운 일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카메라를 고정시키고 셀프 카메라를 두 개 찍어 보았다. 내가 왼쪽에서 찍은 장면과 오른쪽에서 찍은 장면을 서로 비교해 보았다. 다음에는 서서 셀프 카메라를 찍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다. 베이비 부머 세대인 나는 어린 시절 잘 먹지 못했다. 한국전쟁이 끝난 후라 그만큼 먹고 살기가 힘들던 시기였다. 그 당시 나는 매일 어머니에게 먹을 것을 달라고 매달렸다. 그런 이유로 지금도 음식만 보면 식탐을 하는 편이다. 국수, 열무국수, 순대, 추어탕, 돌솥밥, 함박스테이크, 파스타, 피자, 김밥과 튀김, 해물스테이크 요리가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간다. 이런 식탐 습관 때문에 가끔 아내에게 잔소리를 듣곤 한다. 이런 잔소리 중에 당신이랑 소파랑 한 몸이야. 양말 좀 제대로 벗어놓으면 어디가 덧나? 제발 좀 씻어. 그러게 술 좀 작작 마시지. 여보. 이런 잔소리를 중에서 음식 먹고 있을 때 듣는 여보라는 잔소리는 정말 듣기 싫었다.
여보.
아내의 잔소리가 나의 식탐을 고쳐주기 위해서인데 이를 고쳐보기 위해서 맛집을 찾아다녔다.
내가 살고 있는 동네 부근으로 맛집을 탐방하였다. 먼저 정림 한정식을 찾아보았다. 그 다음은 동네 시장 건물 안 맛집들을 방문하였다. 다음으로 신간회를 탐방하였다. 마지막으로 예당 선짓국을 찾아보았다. 예당에 들러 점심으로 선짓국을 먹으면서 친구와 수다를 떨었다.
이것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실제적으로 보면은 그 정부만 외국의 활동을 벌이는 거 아닙니다. 그 의원들도 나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다 보니 과거에 즐거웠던 친구들과의 음식 장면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친구들과 맛있는 음식을 먹다 보면 잘못된 식습관을 고칠 수 있을 것 같았다. 다큐 에세이를 배우면서 특히 영상을 찍으면서 친구와의 우정도 확인하고 식탐도 해결하고 새로운 일도 배워서 매우 행복하였다.